안녕하세요. 베스트 인테리어입니다. 이번 작업은 천장 어, 마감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천장 작업을 하기 위해서 각재로 상을 잡고 있습니다. 각재가 가진 후에 그 위에다가 어, 석고보드를 마감할 건데요. 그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각재를 걸었는데요. 보통 이제 어, 석, 석고보드가 폭이 구백이기 때문에 사백오십에 하나씩을 각재를 대줍니다. 그러면 두 장을 한 폭이 어, 구십 센티미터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상을 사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어, 각재를 걸어줍니다. 네, 사백오십 밀리미터 간격으로 상을 걸었습니다. 이제 위, 위쪽에 천장면으로 석고보드를 시공하면 천장면이 형성이 됩니다. 네, 구백에 천팔백짜리 석고보드를 고정했습니다. 이렇게 이음매 부분에서, 어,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아까 상을 사백오십에 사백오십으로 상을 걸었고 구백에 천팔백짜리 석고보드를 고정을 하게 됩니다. 네, 천장 석고보드는 마감이 되었습니다. 구백 간격으로 석고보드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네, 이쪽도 상을 걸었습니다. 석고 작업을 하기 전에 상을 걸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석고보드를 고정하고 있습니다.
음. 한 천이백 정도 되려나 모르겠다.
네, 이제 천장 석고보드 한 장 남았습니다.
여기는 천오백, 구백에 천오, 천오. 그 정도야? 음.
네, 석고보드 작업은 완료되었습니다. 네, 천장을 석고보드로 마감했는데요.
목공 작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음, 갤럭시 화이트 문짝이 준비가 되어 있고 몰딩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각도기로 커팅을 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어, 보통 문짝은 현장에서 조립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어, 화장, 화장실 쪽은 발포 문짝을 준비했습니다. 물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어, 잘 썩지 않기 위해서 발포 문짝을 준비했고, 방수에도 탁월하기 때문에 발포 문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문 쪽은, 어, 안쪽보다는 안전을 위해서 혹시 사람이 안에서 쓰러졌을 경우에는 바깥쪽으로 여는 게 좋기 때문에, 어, 바깥쪽으로 문을 여는 쪽으로 선택을 하였습니다. 어, 상단 몰딩, 하단 몰딩을 시공하고 있습니다. 어, 몰딩의 종류에는 지금 현재는 계단 몰딩을 하고 있고요. 평몰딩, 갈매기 몰딩, 계단 몰딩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하단 걸레받이 몰딩은, 어, 실리콘이나 글루건을 이용하여서 고정을 하게 됩니다. 상단 몰딩은 타카를 이용하여서 고정을 하게 됩니다. 실리콘도 부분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글루건이 굳을 동안 일 분에서 한 삼 분 동안 기다려 줘야 됩니다. 밀착을 시켜서 고정을 하, 하면 됩니다.
네, 문짝을 시공하려고 합니다. 문짝은 수직, 수평을 잘 봐야 되고요. 레벨기로 수직과 수평을 본 후에 폼이나 타카로 고정을 한 후에 시공을 하면 됩니다. 어, 문짝, 문틀 제작을 할 때는 어, 수평, 수직을 잰 후에 높이하고 폭을 잰 후에 어, 일 센티미터 정도 정, 정치수에서 어, 일 센티미터 작게 어, 주문을 하는데요. 보통 수평을 잴 때는 가운데 점을 먼저 잡고 치수를 재고 세 군데를 잰 후에 평균치를 낸 후에 어, 평균치 치수에서 일 센티미터를 줄이면 됩니다. 수평, 수직, 수직도 그런 식으로 해서 주문을 넣는데요. 어, 수평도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잰 후에 어, 중앙, 양쪽 세 군데를 잰 후에 주문을 일 센티미터 정도 정치수에서 작게 주문을 넣어서 제작을 하면 됩니다. 저희는 현재 그 치수로 해서 제작이 된 상태에서 문틀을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곳은 지금 이 층, 삼 층 두 곳을 시공하고 있는데요. 제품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화장실 문짝은 어, 폼을 싸서 고정을 해놨는데요. 어, 지금 문은 바깥쪽으로 열게끔, 이쪽은 지금 화장실 안쪽이고 바깥쪽으로 제작을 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어, 공간이 작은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서 사람이 쓰러지거나 했을 때는 어, 안쪽으로 밀다 보면 문이 안 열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새로 시공을 했을 때는 바깥쪽으로 문, 문을 여는 쪽 방향으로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어, 시공자의 어, 생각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제 생각이기 때문에 어, 말씀드렸습니다. 문틀을 세운 후에 폼이 완전히 굳은 후에 문짝은 시공을 하는 게 좋습니다. 틀이 튼튼하게 고정이 돼야 흔들리지도 않고 잘 고정이 되기 때문에 문틀을 먼저 세운 후에 문짝을 시공하면 됩니다.
기존에 이거 했다가는 나중에 못하면 골치 아파. 난 이제 온 김에 지금 평수 좀 평수 좀 재려고.
문짝을 시공하고 있습니다. 레벨기로 수직 수평을 보고 있고, 어, 문짝을 경첩을 이용해서 어, 문을 시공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이지경첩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이지경첩을 시공합니다. 그리고 문, 문 손잡이는 보통 이제 안쪽에 이렇게 돼 있고요. 요즘은 키 없이 앞에서 구멍으로 열 수 있게끔 많이 설치가 됩니다. 어, 이지경첩을 문틀에 고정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